견인차 톰.
안녕하세요, 수지. 오, 수지, 오늘 참 예뻐 보여요. 공사장에서는 땅을 파는 소리가 크게 나네요. 수지, 조심해요. 저기 웅덩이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요. 리본만 고치면 돼요. 어디 가요? 아, 리본을 창문에 보면서 고치게요. 좋아요. 고쳤어요. 와, 공사장에서는 오늘 정말 바쁜가 봐요. 어어, 어떻게 해요? 우리 빨리 견인차 탐을 불러요. 깨진 정지등으로 운전하면 안 돼요. 오늘도 바쁘네요, 탐. 수지를 도와줄 시간 있어요? 공사장에서 날라온 돌 하나가 수지의 정지등을 깨져버렸어요. 고마워요, 탐. 탐 없으면 우리 어떻게 하죠? 고쳐줄 수 있어요, 탐? 좋아요. 자동차 조명이 참 많네요. 어떤 것이 수지에게 맞는지 알아요? 그래요. 빨간색 조명이 필요해요. 정지등이니까요. 수지, 새로운 정지등이 켜지는지 알아야 하니까 브레이크를 밟아봐요. 좋아요. 다 고쳐진 것 같네요. 어? 왜 그래요, 탐? 수지를 더 예쁘게 해줄 수 있는 게 있다고요? 오, 그 안에 있는 게 뭐예요?
수지, 탐이 미러를 제거한대요. 괜찮아요. 더 새로운 미러로 바꿔주고 싶어서예요. 자, 눈을 감아봐요. 오, 와우, 정말 예뻐요. 수지, 훔쳐보고 있는 거 아니죠? 와, 정말 새로운 차처럼 생겼어요. 그렇죠. 고마워요, 탐. 수지를 참 행복하게 해줬어요. 안전하게 가요, 수지. 이제는 가는 길 잘 보고 다녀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몬스터 트럭 말리. 오늘 뭐 해? 이야, 너 정말 힘이 세다. 와, 이젠 자랑하고 있는데? 저런 말리, 타이어 중 하나에 구멍이 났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말리. 견인차 톰이 널 고쳐줄 수 있을 거야. 내가 데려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려. 이봐, 톰. 들어봐, 톰. 몬스터 트럭 말리가 곤경에 빠졌어. 너의 도움이 필요해. 같이 가줄래? 좋아, 톰. 따라와. 말리를 찾자. 봐봐, 톰. 말리가 저기서 우릴 기다리고 있어. 말리야, 여기 누가 왔는지 봐봐. 넌 이제 안전해, 말리. 그러니까 걱정 마. 이제 출발하자. 힘들지, 톰. 다 같이 차고지로 가자. 준비됐어, 말리? 준비됐어, 톰? 좋아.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알겠어. 말리의 구멍난 타이어를 바꿔주자. 여기 어떤 게 있지? 저 바퀴 저건 것 같은데? 좋았어. 이제 구멍난 타이어를 바꿔줄 시간이야. 잘했어, 톰.
조심해, 말리. 이제 뭐든 누를 수 있겠다. 또 뭘 할까, 톰? 말리야, 문을 열어줄 수 있어? 톰이 너의 대시보드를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 봐봐, 톰. 말리의 문이 끼었어. 이제 어쩌면 좋지? 잠깐만, 생각해보자. 문을 바꿔주면 되겠는데? 완벽해. 이제 문을 고쳐줄 차례야. 다시 문을 확인해볼래, 말리? 좋아. 이제 새로운 문이 완벽하게 작동해. 범퍼를 봐봐, 톰. 움푹 패였어. 맞아. 이걸 바꿔보자. 그러면 어떤 색깔이 말리에게 맞을 것 같아? 빨간색? 아니야? 좋아. 바로 검은색. 좋은 선택이야, 톰. 와, 톰. 잘했어. 말리에게 새롭게 빛나는 범퍼를 다니까 완벽해 보여. 또 뭐랄까, 톰? 저 배관 파이프가 좀 낡아 보여. 저것도 교체해줘야겠다. 저 배관 파이프 정말 거대하다. 정말 대단해, 말리. 또 다른 거 있어, 톰? 옆쪽에다가 페인트로 불을 그려주는 건 어때? 멋져, 톰. 말리가 이제 슈퍼스타처럼 보여. 어떤 거 같아, 말리? 이제 갈 시간이야, 말리. 재밌게 놀아. 안녕. 안녕, 톰. 또 만나자.
안녕, 레이싱카 제리. 큰 경기 준비됐어? 오, 굉장히 빠르다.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다, 제리. 무찔러버려, 제리. 어? 무슨 일이야, 제리? 너 괜찮아? 큰 경기가 몇 시간 뒤인데 걱정 마. 널 고쳐줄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견인차 톰을 데려올게. 톰이 널 도와줄 수 있어. 안녕, 톰. 오늘 참 긴 하루다. 톰, 들어봐. 레이싱카 제리가 곤경에 빠졌는데 큰 경기가 몇 시간 뒤야. 너의 도움이 필요해. 좋아, 톰. 넌 영웅이야. 따라와. 제리를 찾자. 저기야, 톰. 제리가 저기서 우릴 기다리고 있어. 어? 조심해, 톰. 안녕, 제리. 톰이 여기 왔어. 출발해보자. 다들 차고지로 갈게요. 준비됐어, 제리? 준비됐어, 톰? 그럼 뭘 먼저 해야 할까, 톰? 아, 맞아. 먼저 바퀴를 바꿔보자. 네가 달려야 할 속도를 생각하면 타이어가 닳아버릴만 하다, 제리. 제리를 위한 새 타이어가 어떤 게 있나 보자. 그걸로 될까, 톰? 아니야? 아, 그렇지. 이건 제리에게 너무 작아. 그럼 저건 어때? 좋아. 이건 제리에게 완벽한 경주용 바퀴야. 이제 낡은 타이어를 제거하고 새로운 타이어를 맞추자. 멋져 보인다, 제리.
또 뭐가 있지, 톰? 그렇네. 좌석이 굉장히 낡은 것 같네. 톰 저기, 저걸로 될까? 새로운 좌석으로 바꾸자. 신나지 않아, 제리? 제리가 되게 행복해 보인다. 어? 뒤쪽 날개를 봐, 톰. 차고지 어딘가에 더 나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떤 색깔이 제리한테 맞을 것 같아? 빨간색에 검은 줄무늬가 있는 거? 좋은 선택이야, 톰. 와, 톰. 제리가 이제 완벽해 보여. 우승자 같아. 이건 뭐야, 톰? 와, 멋지다. 새로운 경주용 스티커네. 경기 잘하길 바랄게, 제리. 잘 다녀와. 안녕. 안녕, 톰. 다음에 보자. 안녕, 스티브. 오늘 뭐 해? 다른 친구들이 쉽게 다닐 수 있게 도로를 평평하게 만드는 거야? 좋다. 잘했어, 스티브. 이 소음은 뭐지? 구급차 엠버인가? 무슨 일인지 보자. 엠버가 있네. 엠버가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할 것 같아. 스티브가 병원 근처에서 일하고 있었어. 엠버를 막지 말아야 할 텐데. 이봐, 스티브! 엠버가 병원으로 가고 있어. 길을 비켜줘야 할 거야.
무슨 일이야, 스티브? 롤러가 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래? 그거야, 스티브. 최대한 힘을 줘봐. 저런. 한 번만 더 해봐야 될까? 좋아, 스티브. 바로 견인차 톰을 불러야겠다. 톰, 이봐 톰, 어서 와봐. 증기롤러 스티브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스티브는 병원 바로 밖에 있어. 서둘러. 저런, 엠버가 벌써 저기 있어. 미안해, 엠버. 스티브가 길을 비켜줄 수가 없어. 스티브의 롤러에 문제가 있어. 저런, 톰이 빨리 와야 할 텐데. 어서 와, 톰. 걱정 마, 스티브. 톰이 오고 있어. 여기 톰이 왔어. 스티브, 톰이 도와주러 왔어. 걱정 마, 엠버. 톰이 금방 스티브를 옮겨줄 거야. 완벽해, 톰. 이제 엠버가 병원으로 갈 수 있게 스티브를 옮겨주자. 잘했어, 톰. 스티브를 구해줬어. 이제 엠버가 병원으로 바로 갈 수 있겠어. 잘가, 엠버. 안녕. 이제 차고지로 돌아가서 저 롤러를 고쳐보자. 도착했어, 스티브. 무슨 일이야, 톰? 스티브의 롤러가 완전히 닳아버린 것 같아. 톰, 가지고 있는 롤러 있어? 맞는 걸로 선택해야 할 거야. 맞아, 톰. 저건 스티브에게 너무 작아. 저게 딱 맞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해볼까?
좋은 생각이야, 톰. 스티브를 먼저 땅에서 올려야 돼. 새로운 롤러가 맞을 것 같아? 잘했어, 톰. 완벽한 크기야. 톰, 스티브에게 고칠 곳이 또 있을까? 맞아, 톰. 스티브를 세차하자. 좋아, 톰. 스티브가 새 것처럼 보여. 무슨 일이야, 톰? 그렇구나. 스티브의 좌석이 꽤 낡아 보인다. 남는 좌석 있어? 이게 훨씬 나아 보여. 이걸로 해보자. 톰, 문을 먼저 열어야 할 거야. 딱 맞네. 잘했어, 톰. 이제 스티브가 일하러 돌아가도 될까? 아니야? 왜? 걱정 마, 스티브. 심각한 건 아닐 거야. 스티브의 거울을 닦는 거야? 좋은 생각이야, 톰.
스티브가 새 차처럼 보일 거야. 스티브가 기뻐 보이네. 잘했어, 톰. 안녕, 스티브. 고마워.